유월 이십팔 일 봉평점 현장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 층이고 여기가 일 층인데, 자, 이게 출입문이 됩니다. 여기 바닥 이렇게 이제 백 끌고 올라가로 이렇게 요거 만들었고, 이게 해서 이제 여기 자동문이 생기면서 여기가 이제 출입구가 되고 여기가 그늘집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뚫어서 일로 나갑니다. 나가서 이제 뚫으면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겠죠. 자, 이쪽으로 들어와서 일로, 일로 들어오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방이 네 개가 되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이걸 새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슬로프를. 여기 이제 대형 간판이 달리고, 여기 문을 뚫고 여기 이제 자동문이 달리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방이 여덟 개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여덟 개, 저 아래층에 네 개, 여기 일곱 개, 또 열한 개, 열한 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 층은 다 끝나고 봉을 푼다고 물이 좀 끝났고, 만들어서 이렇게 하고, 여기 화장실이 이제 남자 전용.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문이 자동문으로 이렇게 열리고, 이게 이제 이 슬로프를 만든 거예요. 이렇게 계단을, 원래는 계단이었던 거를 이게 슬로프를 만들어서 일로 내려가게 이렇게. 자, 자, 칠월 이십일, 십구일 오픈으로 예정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봉평입니다.